저거 당신이 설명해 주시. 오늘 뭐를 바꾸는 거예요?
발코니 센서 등.
바꾸시는 거예요?
네.
그러면 일 차적으로 여성들이 간다 하면 갈 수 있겠나요? 뭔가겠죠. 군대 갔다 오면 누구나 다 갈 수 있지 싶은데.
음,
일 차적으로 갈 때는 저 두꺼비 저는 누전 차단기를 먼저 내리셔야 됩니다.
그렇죠.
예, 누전 내리고, 자, 예, 내렸습니까?
내렸습니다.
자, 내리시고, 누전 차단기 모르는 사람이 있죠.
네.
자, 이거를 풀, 지금 풀겠습니다. 어, 구멍 찔러버렸네.
일단 어글리한 저
자, 일단은
못생긴
무슨 내가요?
센서 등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중국제를 샀는데 마음에 안 들어 안 나네. 그래서 일단은
싫으다, 싫으다, 싫으다.
좀 멋진 걸로 교체를 하기 위해서 제가 더 다른 걸로 교체를 하겠습니다. 일단은 분리를 하고 이걸 분리를 했습니다. 하고 전기는 여기 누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분리를 해주셔야 되는데, 일단은 전기 테이프를 이렇게 떼주시고 요거를 일단은 렌치를 조금 제껴서 이렇게 빼시고, 자, 이거는 처음엔 좀 쉽게 보이지만 손에 힘이 없거나 이런 사람들은 또 잘 못하겠죠? 이렇게 해가지고
군대 다녀온 남자들은 다 할 수 있다면서요?
군대 갔다 오면 이제 이런 거는 해야 되는데 못하면 이제 뭐, 어, 못할 수도 있는데 할 수 있다고 가정하에서 하는데 할 수 있지 싶은데 못하는 건지. 일단은 분리를 했습니다.
제거 완료.
네, 요렇게 분리가 됐죠? 이렇게 이렇게.
네.
자, 예.
중국산 삐리리.
그리고 자, 오늘은 그대로 자, 요거 요거 이렇게. 자, 여기는 요렇게,
예쁜 황동.
네, 두 개가 오씨, 요게 꺼냈네. 재료를 여기에 한번 찍어주세요. 요렇게 재료.
이를 한번 집어넣고, 요거는 자, 설치를 이렇게 하는데, 요걸 밑에 내가 설치를 조립을 하는데, 요거가 처음에는 이렇게 분리되어 오거든요. 요거 풀고, 여기도 높이만큼은 처음에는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는데, 요걸 내가 연결하면 돼요. 뭐 어렵지는 않습니다.
높이 조절은
높이 조절은 이렇게 대 보시고 이렇게
음, 본인 취향대로. 네, 본인 취향대로 높이 조절은.
높이도 되고 낮춰도 되고,
네.
높이면 이제 줄이 이렇게 한데 놔줬다가 또 사용을 할 수 있으면 잘라도 되고 또 해도 되니까 요 정도 어떻습니까? 더
아니, 괜찮은 것 같은데요?
이거를 이렇게 조립을 먼저 하고, 브라켓이 이렇게 있는데 요거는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 브라켓이 이렇게
음.
브라켓이 가는데,
거기에 나사를 박나요?
예, 그렇죠. 여기를 이 뒤에를 나사를 박고 이렇게 하는데, 지금 이게
그렇게 해서 거치를 하나요?
거치를 하는데 이게 좀 잘 안 맞네요. 위치가 브라켓이.
왜 안 맞죠?
그렇네요. 구멍이 하나 없네. 야가
이 중간에 들어가야 하는 거 아닙니까?
중간에 중간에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이렇게 돼.
구멍이.
이게 요 위에 올라가야 되는데 이게 뭐 이게 안, 사이즈가 안 맞네요. 그러면 또
다른 브라켓은 없습니까?
찾아봐야 되는데, 일단은